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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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
아, 설 연휴인데 그 선물 하나씩은 들고 가야지.
인생은 타이밍, 사다리는 운, 몰빵도 전략도 통하지 않았다. 모두가 꽝에 빠진 사이 조용히 웃고 있는 이대리. 올 설 선물의 주인은 바로 그였다.
하나씩 챙겨가죠.
치마 가져가면 안 되죠. 가위바위보 하죠.
진짜 진짜 공평한 사다리 게임 어떻습니까?
교수님, 여기 선 똑바로 그어요.
예.
아니야, 우리 그냥 이거 그냥 몰빵 갈까요?
조춘범 꽝! 이과장 꽝! 이대리 당첨!
보내요.
아니, 이거,
어때요? 아, 나 짐 너무 많은데 데려와 줄 수 있어?